여기 보면 그 여섯 번째 말씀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한 곳만 잠깐 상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고난 주간 이렇게 한 주간을 지나면서 두 가지에 조금 중점을 두었어요. 그 첫 번째는 우리가 이 고난 주간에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성에 올라가셔서 한 주간 동안 이렇게 지나셨던 그런 예수님의 행적들을 이렇게 좀 묵상을 하고, 또한 고난주간에 전했던 제자들에게나 또 사람들에게 하셨던 그런 말씀들을 이렇게 쭉 묵상을 좀 하면서 그런 말씀들, 또 주님께서 처하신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아들다운 그런 모습으로 모든 것을 이렇게 대처해 나아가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그런 과정을 보면서 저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참 한없이 부족하고 또 부끄럽고 참 또 주님 앞에 죄송한 마음도 있고, 그래서 저에게는 이 고난주간이 참 굉장히 유익한, 저의 신앙과 사역에 아주 유익한 그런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 고난주간에 제가 집중적으로 이제 했던 것은 우리 교회 이렇게 한어권에 속한 성도들 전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졌어요. 이름을 일일이 불러가면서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다운 그런 신앙생활, 그리고 전천후 신앙, 삶이 좋을 때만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 아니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답답한 일을 겪기도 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들답게 살고 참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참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우리 교회의 가족들이 되면 좋겠다. 그래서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하면서 하여튼 이 고난주간의 이름을 전부 다 불렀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런 두 가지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을 묵상하고 또 제가 섬기는 그 성도들을 위해서 열심히 나오는 분들뿐만 아니라 그렇지 못한 분들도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어서 참 저에게 유익한 그런 고난 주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가상칠언을 이렇게 잘 살펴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말씀은 또 그 말씀도 되지만 예수님의 그 기도는 다른 사람들을 위한 그런 기도, 다른 사람들을 위한 말씀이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세요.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이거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 로마 군병들도 될 수 있고 또한 종교 지도자들도 될 수 있고 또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아우성치는 그런 백성들도 될 수 있겠죠. 또 좌편 강도처럼 또 자신의 죄를 모르고 그런 자들에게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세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를 먼저 했던 것을 보게 돼요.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것은 강도의 구원 요청, 주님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해 달라고 했을 때에 바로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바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강도를 위해서 강도에게 하신 말씀이고, 세 번째 말씀은 자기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요한에게는 보라 내 어머니라. 그때부터 요한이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자기 집에 모셨다. 효성을 발휘한 거죠. 그래서 이 첫 번째, 두 번째 말씀은 바로 다른 사람들을 위한 그런 말씀으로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을 용서해 달라고, 그리고 당연히 죄로 인해서 죽어야 되는 그 강도에게도 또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그리고 자신의 몸이 찢기고 피를 흘리고 물을 흘리고 생명까지 마지막 순간에 다다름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어머니를 요한에게 이렇게 부탁하는 그런 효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을 보게 돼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 자신을 생각하시는 말씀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영적인 고통을 호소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말씀은 내가 목마르다는 육적인 아픔을 호소하셨다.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보면요, 주님과 우리와의 다른 모습이 여기에 나옵니다. 우리는 대개 육적인 아픔이 먼저고 영적인 아픔은 뒷전입니다. 육신적인 것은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면서 영적인 것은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영적인 아픔이 먼저고 육적인 아픔은 다음 순번이셨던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뭘 가르칩니까? 육체보다는 영적인 것을 먼저 생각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우리가 육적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중요하지 않은 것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다 중요하지요. 다 중요하지만 우선순위로 봤을 때 영적인 것, 하나님을 향한 것이 먼저 되어져야 된다. 우리 교회 몇 년 나온 어느 집사님하고 이렇게 통화를 하는 가운데 저희 집사람이 새벽에는 못 나오시니까 금요일 날 봐요. 금요일 날이 무슨 날이에요?
금요일 날이 무슨 날이요? 모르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영혼이 먼저고 육신이 다음이고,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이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이것을 기념하는 거, 우리가 수난의 현장에 있는 것과 똑같은 거거든요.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이 가상 7원을 생각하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그 시간을 가진다는 것이 너무너무 귀한 것인데, 육신적인 것은 바쁘고 힘든 것도 있지만, 영적인 거, 내 영이 바로 서야 되고, 하나님 것이 항상 먼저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하지만 영혼의 문제를 더 중요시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사람들은 내가 건강하고 평안하고 살만하면 영적인 것에 별로 관심이 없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것이 바로 되어질 때에 육신적인 삶의 문제도 하나님이 책임을 져 주시는 것이고, 자, 그러면서 이제 여섯 번째 말씀이 다 이루었다. 오늘 전사님 새벽에 사명 완수에 대해서 이렇게 이 말씀을 했어요. 사명 완수. 다 이루었다. 그러면서 일곱 번째 말씀 뭐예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거는 뭐예요? 임종기도예요. 스스로 임종기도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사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살면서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부탁해야 돼요. 하나님께 의탁해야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 생명을 이제 마무리하는 숨이 끊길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말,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임종 직전에 보면 사탄의 역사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때 자칫 잘못하면은 너무 육신적으로 고통스럽고 병중에 있고 그러다 보면은 힘들어서 하나님 원망하면서 이렇게 죽게 되면 참 비극이거든요. 아버지여 내 영혼을 주님 품에 안기는 그 순간까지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의탁합니다. 그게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다 이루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다 이루셨다. 그것이죠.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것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고 영원한 지옥 형벌에 선고를 받았던 그 사람들이 죄 사함 받고 구원받고 지옥 형벌에서 건짐을 받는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살리는 이것이니라. 주님은 살리기 위해서, 육신을 살리기 위해서 아니죠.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오셨다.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다. 그걸 가리키면서 마지막 날에 살리는 것이다. 마지막 날은 언제요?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마지막 날에 우리가 들림을 받아야 되는데 마지막 날에 들림을 못 받는다면 이건 참 비극 중에 비극이에요. 주님, 제가 목사였습니다. 제가 안수집사였습니다. 제가 권사였습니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아무 소용이 없는 말이죠. 마지막 날에 사는 것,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인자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내가 죽는다는 거잖아요. 이게 누가 할 수 있겠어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를 하면서 조금도 손해를 안 보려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너무 이기적일 때가 많고. 근데 주님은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이렇게 참 우리가 뭐 크게 해줄 수 있는 것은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그들의 그 아픔을 내가 내 마음에 같이 이렇게 겪는 그런 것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남이야 고통을 받든지 말든지 그런 것보다는 나만 편하면, 나만 문제가 없으면, 나만 건강하면 된다, 이런 이기적인 그런 생각들이 너무 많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영혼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모습을 입으시고 종의 모습으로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입니다. 죄로 인해 지옥 불구덩이에 던져서 세세토록 고통을 당할 불쌍한 영혼들이 죄사함을 받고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는 그 길을 열어 놓으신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길이 열려졌다고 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도 마지막 숨질 때 하는 말이, 우리 주님께서 운명하시기 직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우리들은 또 우리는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 못합니다. 우리 어떻게 다 이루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런 일을 위해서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모자라지만 주님, 제가 참 부족하고 아는 것도 없고 부족하지만 저는 최선을 다하려고 했습니다. 그 말은 할 수 있지 않겠는가? 네. 주님, 제가 최선을 다하려고 몸부림을 쳤습니다. 신앙생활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 부족한 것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제가 교회를 섬기면서 주님을 섬기면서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부족하지만 섬겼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걸 보시잖아요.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더하리라. 네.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다. 그래서 작은 것 하나지만 최선을 다했습니다.
주님, 저는 허물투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바로 알고 난 이후에 저는 진실되게 살려고 애를 썼습니다. 우리가 많은 것은 가질 수가 없고 권세나 물질이나 지식이나 그렇지만 우리는 제가 이 땅에 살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제가 좀 진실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제 인생에 참 어려움이 많지만 믿음으로 살려고 애썼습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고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살려고 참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런 말은 우리 그런 보고는 할 수 있잖아요. 다 이루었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쳤습니다. 사랑으로 제가 섬겼습니다. 참 이 사랑이라는 단어만 들어가면 참 우리는 몸둘 바를 모르고 어디 주구멍이라도 들어갈 정도로 참 그게 없잖아요. 정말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가 섬겼습니다. 사람도 그렇고 어떤 교회 일도 그렇고 모든 것을 제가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겼습니다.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는 일에 저 자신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좀 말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지난 40일간의 사순절 기간을 우리가 오늘로 이제 내일까지 마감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주님의 고난받으심과 죽으심을 묵상하며 참 여러 가지 또 특별 새벽 기도를 하면서 나름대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많이 기도를 했어요. 또 우리가 기도한 것은 하나님이 다 아름답게 응답해 주시지만 특별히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그 고난은 가상칠언의 말씀을 보면은 주님께서 얼마나 얼마나 인내하셨는가.
얼마나 인내하셨는가, 그걸 보게 된다. 예. 우리들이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내가 주님처럼 죽을 수는 없지만 그러나 좀 오래 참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신앙인들이 좀 되어져야 되고, 인간관계에서도 우리의 처한 어떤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도 좀 오래 참고 묵묵하게 주님 바라볼 수 있는 그게 좀 있어야 되지 않는가. 야고보서 5장의 말씀처럼 거기에 보면은 농부의 인내에 대해서, 농부가 오래 참지 않으면 알곡을 거둘 수가 없는 거죠. 선지자들의 인내를 본받으라 그랬어요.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그들이 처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선지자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핍박과 고난이 너무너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 고난을 다 감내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귀한 일들을 충성되이 감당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함부로 판단하지 않고 함부로 말하지 아니하고 묵묵히 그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는 없었지만 그들은 묵묵하게 오래 참는 그들을 고난의 본을 삼은 그들을 배우라. 욥의 인내를 너희가 들었지 않느냐? 욥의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러운데도 그의 입술이 함부로 열지 않았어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께서 찬송을 받을지어다 하면서 그의 입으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했다. 욥이 그렇게 인내하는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게 되었고 체험하게 되었고, 나중에는 하나님이 그의 인내를 보상하시는 그런 그 축복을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수난 예배를 이제 드리는데, 오늘 수난 예배 드린 이후부터 우리가 무엇이 좀 달라져야 될 것인가? 무엇이 좀 달라져야 될 것인가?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 것인가, 이걸 좀 우리가 마음속에 이렇게 결단할 수 있다면 이 수난 예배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의 신앙과 삶을 많이 달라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쓰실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인생의 마지막 모습이, 우리 주님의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것 아니겠어요? 네. 우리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도 정말 주님께서 나 때문에 감격해 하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이 수난 예배를 통해서 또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 하신 기도들을 저희들이 묵상하면서 특별히 다 이루었다는 그 말은 주님처럼 우리가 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 땅에 살면서 진실되게 최선을 다하고 작은 일에 우리가 애쓰고 눈물 뿌려 기도하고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셔서 주님께서 하셨던 그 귀한 천국 복음 사역, 확장 사역에 우리 모두가 귀하게 쓰임받는 역사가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저희들을 사용하시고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